원래 연애의 끝은 이별인 거 아닌가요? 네. 당연한 거잖아요. 아플 거 없어. 힘들 거 없어. 그러다가 이제 또 새로운 남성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독일에서 서양 철학을 공부하고 돌아온 불교계 인사 백성욱이라는 남성이었어요. 김일엽은 당시에 이제 불교라는 지면에 글을 썼는데 마침 그 백성욱이 주필로 있었고 이것이 인연이 되어서 또 새로운 연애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연애를 7, 8개월 하다가 또 <laughs> 원래 연애의 끝은 이별인 거 아닌가요? 네. 당연한 거잖아요. 아플 거 없어. 힘들 거 없어. 다 그래. 백성욱이라는 사람은 인연이 우리가 다 하여서 여기까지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편지 한 장 남기고, 나는 이제 출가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갑자기 스님이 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이별을 고합니다. 한마디로 좀 돌려서 상처받지 말라고 좀 그렇게 이별 편지를 썼다고도 좀 볼 수 있는데요. 그 백성욱이라는 분은 해방 후에 동국대학교 교수를 역임하기도 했고 이승만 때 부통령 후보에 출마하기도 했었죠. 비록 낙선하긴 했지만. 다시 김일엽 이야기로 돌아와서 김일엽은 그 이후에도 또 연애를 해요. 네. 그 대처승 하윤실이라는 스님과 결혼까지 하는데요. 그러니까 대처승이 뭐냐면은 결혼을 하여서 가정을 꾸린 사람을 말하는데, 이때만 해도 이제 1929년으로 일제강점기였기 때문에 일본의 불교의 영향을 받아서 결혼을 한 스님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면은 만해 한용운 선생도 그렇고 그 조정래 작가의 아버지도 대처승이었죠. 해방 무렵에는 결혼하지 않은 스님보다 결혼을 한 대처승의 수가 더 많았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이승만이 이것이 일제의 잔재이다 라고 해서 그 대처승을 탄압을 했었는데, 그런데 이제 이것이 알고 보니까 기존 사찰 보유 자산을 정치적으로 좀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 뭐 그런 말도 있고, 뭐 아무튼 그래서 이제 김일엽은 재혼을 하고 잘 사는가 싶었지만 4년 뒤인 1933년에 또 이혼을 합니다. 네. 김일엽은 그래서 이때 되게 상심했었나 봐요. 그래서 죽을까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머리를 깎고 비구니가 되는데요. 1920년대 대표적인 신여성으로 대중의 주목을 받았던 김일엽은 바람잘 날 없는 <laughs> 연애사 때문에 출가를 하여서 1933년에 비구니가 되는데요. 비구니가 된 이후로는 조용하게 삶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30년 동안 은둔 생활을 하고 마지막에 자신이 건립한 비구니 선원에서 조용히 눈을 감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21세기에 김일엽이 태어났더라면? 아니, 뭐 6번, 7번 연애에 실패해가지고 비구니 될 것 같으면은 우리나라 여성들 절반 이상은 비구니 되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네. 아니, 그렇게 치면은 전 세계 여성들 절반도 비구니 돼야 하는 거 아닌가?
그녀는 가족이 다 죽었기 때문에 좀 많이 외로웠던 것 같기도 하고, 좀 외로움을 못 견디는 성격? 그래서 아니면 이제 너무나도 치명적인 매력이 있어서 주위에서 좀 가만히 두지 않았나? <laughs> 아니면은 좀 마음이 많이 아픈 사람이지 않았나? 아무튼 나혜석과는 좀 결이 다른 그런 외로움을 지닌 사람이지 않았나 싶어요. 우리는 이 당시의 자유연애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들은 자유연애를 부르짖은 여인들이었기 때문에 실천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했었단 말이죠. 그런데 나혜석도 김일엽도 그 끝이 다 좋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데 그 연애의 끝이 좋으려면은, 좋게 맺으려면은 결혼을 해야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그 당시의 결혼이란 자유의 연장선상이 아니었단 말이죠. 그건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의 결혼제도란 여성을 억압하고 구속하는 제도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은 그런 여성을 억압하는 사회의 반기를 들었던 사람으로서 결혼한 여성의 삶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어야 했는데, 그러나 그런 자유연애의 기준점조차 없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대 후반에 부모가 짝지어준 사람과 그냥 두어 번 만난 다음에 결혼을 하는 게 일반적인 시대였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자유연애이다 정의를 내리기에는, 청사진을 제시하기에는 너무나도 좀 어려운 시대였다, 너무나도 일렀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자기조차도 어떠한 확신과 기준점조차 없었던 상태에서 자유연애를 부르짖었기 때문에 그 결과는 불행이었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그 당시에는 문맹이 많았기 때문에 일반 여성들의 지지와 공감을 이끌어내기에는 부족했고요. 아무리 지면에 쓴다고 해도 그거를 읽을 사람이 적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금처럼 온라인 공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이것이 이제 그녀들의 시대적 한계이지 않았나 싶어요. 그런데 지금은 21세기란 말이에요. 그럼 자유연애가 아름답다고 우리가 지금 이제 말할 수 있을까요? 자유연애를 계속하면 행복할까요? 그게 아니라면은 결혼을 해야 되나요? 결혼이 대안인가요? 그냥 우리는 인류가 옛날부터 결혼을 해서 집단을 이루고 애를 낳고 그렇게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최면에 걸린 것처럼 조상이 밟아온 전철을 그냥 따르고 있다. 이렇게 <laughs> 볼 수 있을까요? 아무튼 지금은 좀 다양한 형태의 가족 구성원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시대가 확실히 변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정답은 <laughs> 없는 걸로. 다시 김일엽 이야기로 돌아와서 김일엽이 비구니로 살고 있을 무렵 나혜석이 수덕사 절로 찾아오는데요. 이때 나혜석은 첫아들을 잃은 슬픔 때문에 아, 나도 너처럼 머리 깎고 비구니 할까? 이랬던 시절이었는데 이제 김일엽을 받아들였던 만공스님이라는 분이 나혜석은 비구니로 받아들이지 않아요. 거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공스님은 나혜석은 속세와 인연을 끊은 사람이 못 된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 무렵 김일엽의 아들이 찾아옵니다. 수덕사 절에. 우리 어머니가 김일엽이라는 사람이라던데 맞나요? 이러면서 <laughs> 느닷없이 다 큰 아들이 찾아오게 된 거죠.
그런데 이때 김일엽은 아주 매정하게 내쫓으면서 나를 어머니라고 부르지 마라 라고 하는데, 이때 수덕사에 머무르고 있던 나혜석이 자신의 죽은 첫아들처럼 김일엽의 아들을 따뜻하게 대해주는데요. 팔베개도 하고 뭐 거의 친엄마처럼 대해주었다고 해요. 이처럼 나혜석과 김일엽은 그 신여성인 것은 같지만 좀 성향은 판이하게 두 사람이 달랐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나혜석의 아들과 딸들은 잘 풀린 데 반해서 김일엽이 자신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았던 그 자식, 아들은 아주 풍비풍파의 삶을 살아야 했는데요. 김일엽이 말년에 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단 말이에요. 이 책이 1962년에 나왔는데 이때 이 책에 감명을 받아서 불교에 기이한 사람들도 있고 심지어 영화배우 김지민은 김일엽을 찾아갔었다고도 해요. 그만큼 이 책이 이제 세간에 오르내렸는데, 그런데 김일엽은 이때도 이 책에 자신의 아들 이야기는 하나도 하지 않아요. 당연히 오타세이조 이야기도 하지 않죠. 하지만 냄새를 맡은 기자들이 나중에 아들을 찾아가게 되고, 그래서 이 아들의 삶을 또 조명하게 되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삶을 살았던 그 김일엽의 아들의 삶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